반도체 쪽은 지금 중국이 TSMC를 못 건들다라는 뉴스들이 지금 우리가 지금 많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뭐 치포 동맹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우리 미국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고, 그렇다면 중국으로부터 보복이 있지 않을까 이걸 걱정을 많이 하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공장도 있고 수출을 많이 하니까 실제로 수출이 중국향 수출이 반 정도, 작년 대비 반 정도 줄었다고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렇게 봤을 때 이거는 결국은 경쟁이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중국보다 비교 우위에 있는, 경쟁 우위에 있는 기술력이 있는 이런 쪽은 오히려 지금의 요걸 지나면 더 좋아지는 거고, 그렇지 않고 비슷한 이 기술력이 있는 이런 쪽이 더 나빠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하이닉스, SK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보다도 그 뒤에 있는 소부장들 있잖아요. 얘네들이 중국에 수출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중국의 완성품 메이커나 이런 데 수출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중국이 그쪽으로 보복, 비슷한 기술력이라면 그쪽으로 보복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되게 안타까운 거는 어려워진 게 뒤에 있는 굉장히 많은 수많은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삼성전자 하이닉스하고 연동하면서 움직였는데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까 염 이사님 말씀 주신 대로 반도체는 완성품 메이커들은 결국은 이건 시간의 문제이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뒤에 있는 기업들을 선별해야 된다. 이게 더 좀 머리가 아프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반도체 얘기하고 있는데요. 지금 뭐 삼성전자, SK 얘기했는데 외국 반도체 주식들은 어떤 뭐 우리나라 분들이 많이 갖고 있는 게 엔비디아, 또 AMD 이런 회사들 많이 갖고 있고 뭐 보니까 장비 회사들도 우리나라 사학개미분들은 많이 갖고 계시더라고요. 보니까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뭐 반도체가 장기적으로 좋다라는 건 다 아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성장률이 높을 부분이 시스템 쪽, 뭐 클라우드 쪽, 계속 성장률이 두 자릿수니까요. 그러니까 다 아는 사실이고요. 좀 안타까운 부분은 뭐냐면 우리나라가 사실 반도체 비중이 더 높은 국가는 어디냐면 대만이에요. 근데 대만 지수는 덜 빠졌어요. 그게 이제 어떤 확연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렇고, 또 환율이 peg가 돼 있거든요.
네.
달러에.
네.
그러니까 오히려 상대적으로 방어가 잘 됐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 좀 안타깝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변화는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요. 그렇지만 어쨌든 우리나라가 당연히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는 들고 가셔야죠. 심지어 저한테 인텔을 살래, 삼성전자를 살래 그러면 전 당연히 삼성전자를 살래라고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네.
그만큼 인텔의 모습이 굉장히 안 좋아졌거든요. 지난 거의 5년 동안에. 그래서 결국은 어느 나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가장 경쟁력이 있느냐 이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근데 상당히 좀 어느 정도 좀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부분은 뭐냐면 대만하고 비교해 봤을 때 좀 걱정스러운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글로벌로 봤었을 때 반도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란 게 있잖아요.
그 자체가 고점 대비해서 40 몇 프로나 빠졌단 말이죠. 그리고 반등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것은 이미 이 산업은 벌써 안 좋은 부분을 많이 반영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시 올라가는 타이밍이 왔었을 때 누가 경쟁력이 있느냐에 따라서 제일 많이 반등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당연히 메모리 쪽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이니까 마이크론보다도 더 반등 속도가 빠를 수가 있겠죠. 근데 인텔을 대체하는 어떤 회사라고 따지면 저는 AMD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엔비디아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먼 미래를 보면 상당히 매력이 있어요. 그게 이제 자율주행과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중간에 지금 게임 부분이 좀 안 좋다 보니까 또 그래픽 쪽이니까 상대적으로 가치가 별로 잘 안 나와요.
네.
누가 경쟁력이 있고 누가 앞으로 계속적인 Q의 성장을 보일 수가 있느냐, 그리고 또 P의 가격에 대한 어떤 가격 전가력이 있느냐, 이거잖아요.
네, 네. 네.
네, 저희가 지금 반도체 얘기를 계속해 드리고 있는데 그러면은 그 반도체에도 또 이제 아까 염이사님 말씀해 주신 중국 변수들이 좀 남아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방송하셨던 내용이 있는데 그거 다시 한번 들어보고.
불편해요. 그래서 요즘에 보면 사실 이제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도 일단 매출의 많은 부분이 중국이고, 중국에서 또 삼성전자는 디램 같은 경우 한 30%, 아니, 낸드를 한 30% 생산을
네. 그렇죠.
네.
하고요.
네.
자기 전체. 그리고 하이닉스는 디램을 한 40%를 중국의 그 우시 공장 이런 데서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미국과 중국이 다툴 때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에 투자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그 공장들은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거든요.
네.
못해요. 하는 순간 이제 뭐 제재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미국에 또 투자도 해야 되는데 이제 보조금 당연히 못 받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좀 진퇴양난이고, 근데 물론 이제 삼성과 SK하이닉스도 계획은 있으니까 다른 데로 공장을 뺄 수도 있겠죠.
그러네요. 네. 네. 네.
네.
네.
예, 그렇지만 그 비용은 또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하겠죠.
그렇죠.
예.
거니까 이게 뭐 말처럼 간단한 문제 아니고.
지금 이 상황이 뭐 크게 달라지진 않았죠?
오히려 더
이거는?
네, 반도체 이제 법도 통과가 됐고,
심각해졌죠. 네.
네.
이제 칩4 동맹 아직 우리 한국이 정부가 무조건 하겠다 이렇게 뭐 입장을 밝힌 건 아니라서 좀 더 봐야 되겠지만, 근데 할 가능성이 좀 분위기상 높은 거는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결국 이제 반도체 이쪽으로 미국 쪽으로 이제 들어가는 그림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 투자자분들은 좀 생각을 하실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결국에 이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단기적으로는 좀 이건 좋은 건 아니에요, 사실은.
네.
왜냐면은 아까 장기적으로는 중국이랑 경쟁자를 일단은 이제 명단에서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되게 좋은 시나리오인데, 문제는 그거에 대한 또 약간의 뭔가 좀 있어야 되다, 그러니까 대가가 있어야 되다 보니까 결국에 미국에 투자는 또 해야 되고요. 미국에 투자하는 순간 인건비가 엄청 올라갑니다. 일단 예, 원가 자체가 올라가요. 그리고 한국 사람이 반도체 훨씬 잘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미국인들보다는. 예, 근데 생산성이 과연 나올까? 미국에서 원하는 만큼. 예, 그런 것도 하나의 좀 문제가 되고, 아까 그 영상에도 나왔지만 결국엔 중국에서 결국엔 이 상태로 가면요. 중국 공장은 그냥 이제 레거시라 그래서 옛날 공정 그대로만 유지만 해야 돼요.
음.
그러면 그 반도체 공장은 그냥 예전 제품만 만드는, 어떻게 보면 첨단 공장은 이제 결국에는 중국이 아니라 다른 쪽으로 가야 돼요. 뭐 한국에 더 짓든가 뭐 베트남에 지을 수도 있겠지만, 근데 결국 미국에 또 지으란 얘기니까. 근데 결국에 이런 것들은 결국 모든 게 다 비용으로. 근데 메모리는 원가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우리나라 삼성전자 1등 하는 게 결국 원가 경쟁력이 있는 거고, 낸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해요.
음.
하이닉스 적자나도 삼성은 흑자나니까.
음.
근데 그런 것들의 일부 마진을 이제 버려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뭐 우리 정부가 얘기를 잘해주든가 아니면 미국이 보상을 좀 해줘야죠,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근데 그런 것들은 아직 결정된 게 아닌 것 같아서 단기적으로는 좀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나 다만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클리어하게 해결이 되면 중장기적으로는 결국 중국이란 잠재적 경쟁자를 뿌리칠 수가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또 좋을 수 있는 그런 좀 약간 딜레마가 있고요. 또 한 가지가 이게 결국에 이 법안의 제가 이제 최종 목적은 인텔하고 그 마이크론 키우기 같아요. 약간은 느낌이.
음.
근데 이 기업들이 마이크론은 잠재적 경쟁자라고도 보지만 어쨌든 근데 메모리는 3사가 과점이니까 크게 위협이 될 것 같지는 않고요. 이제 파운드리 쪽이죠, 인텔이. 근데 인텔이 지금 하는 거 보면은 미국이 아무리 한다고 해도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잘 못하더라고요.
네, 네.
분위기상.
예, 예전에 인텔이.
그래서 뭐 바이든 대통령도 어쨌든 인텔을 키우고 싶겠죠. 키워서 TSMC 대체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근데 삼성과 TSMC를 이길 수 있을까, 인텔이 지금 상황에서.
음.
그래서 그거는 좀 일단 지금으로서는 현실성이 꽤 높진 않아 보인다.
네.